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 관련 재판관들 사이에 평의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보름을 넘겨 역대 대통령 탄핵 심판 가운데 최장을 기록했습니다. 탄핵 심판 선고가 이번 주를 넘긴다면 심리 기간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91일 기록을 깰 것으로 보입니다. 헌재는 당초 신속 심리를 약속했지만 그 시간이 길어지면서 탄핵 찬반을 둘러싼 대립도 격화되고 있습니다. 찬반단체들의 릴레이 집회에 이어 단식 삭발 농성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 이후 정치권도 거리 정치에 가세해 헌재 압박에 나섰습니다. 그 과정에 국정협의체 논의도 다시 중단되면서 정치권이 공언했던 민생은 뒷전으로 밀리고 말았습니다. 현안은 뒷전인 채 정쟁에만 몰두하는 정치 흐름 속에 광장의 혼란도 위험 수위에 이르고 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순천 일반산업단지가 산단 환경조성사업 패키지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주간 경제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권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피해 지원센터 설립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들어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지역에서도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12.3 계엄 선포 이후 100일째인 어제 정치계와 시민사회단체 등 광주 전남 각계에서 1인 시위와 삭발, 단식 등을 벌이며 헌법재판소를 향해 윤석열 대통령의 신속한 파면 선고를 요구했습니다. 여수시의회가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획단의 전면 재구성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2026 여수 세계섬박람회 조직위원회가 해양수산부와 행정안전부 관계자를 만나 2026년 섬박문회의 지정과 연안 크루즈 운항 등 섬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한 현안 과제를 건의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구상한 미래교실인 2030 교실이 전남 지역 중고등학교 등 25곳을 포함한 40개 공간에서 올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
경제를 알면 돈이 보인다. 주간경제 브리핑.
지역 경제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경제뉴스 브리핑입니다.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간추린 뉴스를 통해 잠깐 전해드렸는데 순천 일반산업단지가 산단 환경조성 사업 패키지 공모에 최종 선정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산업단지 공단이 전국의 국가 및 일반 산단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을 했는데요. 전남에서는 107개 산단이 있는데 서면의 순천 산단과 무안군의 삼양 농공단지 등 2개가 공모 사업에 응해서 선정이 됐습니다. 순천 산단의 경우에는 아름다운 거리 조성 플러스 사업과 노후 공장 청년 리뉴얼 사업을 묶은 패키지 사업이 선정이 돼서 앞으로 산단 그 중심이 되는 도로를 기준으로 3년간 국비 포함해서 36억 여원이 투입이 되는데요. 1987년에 준공된 순천 일반 산단은 건물 외관 및 그 산단의 기반시설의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고 도심 팽창으로 산단 인근에 주거단지가 생기면서 환경 개선과 재생 필요성이 대두가 됐습니다.
네네.
순천시는 일반 산단에 아름다운 거리 조성 플러스 사업으로 빛의 거리와 숲속 거리라는 명칭으로 조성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 전남 지역이 전국에서 인구 대비 빈집 비중이 가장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통계청의 주택총조사 보고서를 보면 전국의 빈집수를 전국의 17개 광역 지자체별로 보면은요, 경기도가 28만 호로 빈집이 가장 많고, 경남이 13만 호, 그다음에 경북이 12만 호, 전남 이런 순인데요. 전남이 전국의 4위지만은 인구 대비 빈집수로 보면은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인구 1000명당 빈집 기준은 전남이 67.2호로 강원도, 충청도보다도 많았는데요. 빈집 문제가 심각해지자 국토부는 전담 조직인 빈 건축물 대응팀을 꾸리고 6월 달에 빈집 정비 활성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일부 지자체가 시행 중인데 지자체에서 빈집을 공유재산에 편입한 뒤에 리모델링을 거쳐서 임대주택 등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고려하는 등의 정책이 검토할 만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정부에서 관련해서 이 거래를 지원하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토부와 국토부와 행정안전부와 부동산원은 전국의 빈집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빈집의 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홈페이지에서는 전국의 지자체에서 실시한 빈집 현황 조사 결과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민간의 빈집 거래가 활성화되도록 소유자가 지자체의 빈집 매매나 임대 의사를 밝히면 홈페이지에 공개를 하고 수요자가 매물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빈집 거래 지원 서비스 개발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경기 둔화와 소비 침체로 문을 닫는 광주 전남 자영업소가 한 달 새 5천 명이 늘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통계청의 국가통계 포털 자료를 보면은요, 광주시는 자영업자가 1월달 기준에 14만 3천여 명으로 전월 대비 자영업 종사자 수가 4천여 명 폐업을 했습니다. 전남도 29만 6천여 명으로 한 달 새 1천여 명이 감소를 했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온라인 위주의 그 소비 패턴 변화, 또 교외 아울렛 쇼핑의 경향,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둔화, 고물가 장기화 등의 영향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버티지 못하면서 이에 따른 그 상가 공실률이 증가하고요. 또 상가 부동산 시장의 위축 등의 악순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 여수에 세계 최장의 인피니티 수영장이 생긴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수 화양면에 싱가포르 랜드마크 호텔로 유명한 마리나 베이 샌즈보다 긴 세계 최장의 루프탑 옥상 수영장을 갖춘 대형 콘도미니엄이 착공이 됐고요. 27년에 개장을 합니다. 이 콘도는 지하 6층, 지상 10층, 274개 객실과 500명 수영 규모로 갖추게 되고요. 이 가운데 옥상의 수영장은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 샌즈보다 긴 206m 규모가 되겠는데요. 이해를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지상 57층 건물 3개 동 최상층에다가 수영장을 만들었는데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밖에 여수 경도에는 지상 29층 307개 객실 규모의 5성급 글로벌 호텔 브랜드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남 동부지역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전남 동부청사의 피해 지원센터 설립과 피해 예방을 위한 제도적 장치 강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남 동부권 전세 사기 비상대책위원회 황순원 위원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번에 전세 사기 피해로 저희 방송에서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그 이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현재 인터뷰 전과 후의 상황은 여전히 같습니다. 현재까지도 광양시, 순천시 전세 사기 피해자가 속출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피해자 모집과 대응 방법 그리고 최소한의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저희 피해자들에게 이러한 내용들을 공유하며 현재까지도 이런 아픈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전하다는 말씀에 많이 좀 안타깝습니다. 이 좀 개선이 좀 됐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군요. 얼마 전에 지금 광양에서 무자본 갭 투자 방식으로 100억 원대 전세 사기를 벌인 임대사업자가 징역 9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처벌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최근 임대사업자 이제 형량으로 9년을 받았습니다. 사회적인 큰 범죄에 비해 전세 사기 임대인에 대한 양형 기준이 현저히 낮다고 생각됩니다. 임대인은 개개인의 세입자 인생을 송두리째 짓밟아버리고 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양형 기준을 높여 보다 더 엄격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저희 피해자들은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징역 9년이 상당히 중한 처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라도 강력한 처벌이 뒤따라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맞습니다.
지난 화요일에 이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하셨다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현재 광양시, 순천시 건축과에서는 전세 사기 상담 창구가 운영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잦은 인사이동과 업무 파악 능력이 현저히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라남도 동부권 피해자들로 구성하여 전세사기 특별법 연장 및 전라남도 동부청사의 전세피해지원센터 설립 촉구 기자회견을 진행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광양시나 순천시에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전문성이랄지 이런 부분 그리고 업무 연속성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전담하는 기구가 전남 동부권에 만들어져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앞서 그 피해자들이 계속 속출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현재 이 동부권 지역의 피해 규모 피해자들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일단 광양시는 2023년 6월 1일부터 현재까지 피해자 결정문 접수는 454명이고요.
예.
피해액은 무려 450대 규모입니다. 해년 수십억 이상의 피해가 발생되고 전라남도 전세 사기 피해 금액을 보면은 900억 이상입니다. 현재 순천시, 광양시만 해도 전라남도 70% 이상의 전세 사기 피해 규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 전남이 900억 정도 규모인데 그게 광양 순천 지역의 70% 이상이 지금 집중해 있다 이런 말씀이네요.
예, 맞습니다.
이 전세 사기 피해가 언론을 통해 좀 보도가 되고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좀 경각심을 좀 갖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피해자가 계속 늘고 있는 이유는 뭔가요?
현재 광양시 피해 사례를 보면은 무자본 갭투자와 깡통 전세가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네.
저희 광양시가 산업단지이며 젊은 청년들이 전세 아파트를 구하게 됩니다. 현재 무자본 갭투자 사례 중 130채를 소유한 한 임대사업자가 최소한의 자기 자본금 100만 원에서 700만 원만 가지고 피해 주택들을 구입하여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됐습니다. 이 임대인은 현재 전라남도 경찰청에서 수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저희 전세 사기 세입자들은 한날 한시에 전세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습니다.
음.
어떤 분은 1년 뒤에 작성하고 어떤 분은 현재에도 작성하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도 피해 사례들은 수년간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지금 무자본 갭 투자를 한 부분이 그 기한이 도래해가지고 사기 피해 내용들을 알게 되는 경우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피해자가 계속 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서두에 피해 이후에 대책들을 세워가지고 지자체가 나서가지고 지원들을 하고 있는데 별 도움이 되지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대책은 어떻게 지금 마련이 돼 있습니까?
네, 현재 광양시 같은 경우는 긴급복지지원비 3개월 그리고 법률 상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에서는 이사비, 생활안정자금 택 하나를 선택하여 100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 외적인 부분은 이제 사실상 무의미한 이제 지원 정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이 실제 피해를 보신 분들한테 큰 도움이 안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현재 금전적인 도움은 이제 정말 저희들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전세 사기는 피해 예방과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 현재 지자체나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그러한 구제 마련과 피해 대응에 대한 매뉴얼이 상당히 현저히 떨어진다고 생각됩니다.
예. 지금 무엇보다도 임대 사업자들에 대한 관리 감독의 중요성들도 이렇게 이제 대두가 좀 됐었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현재 임대사업자에게 특별한 제재를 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임대사업자 물건을 등록을 안 한다거나 세입자 중 피해가 발생됐을 경우 지자체의 발빠른 대응이 있었으면 예비 전세사기 피해자들에 대한 피해 대응과 불필요한 시간들을 아낄 수가 있는데 현재 지자체에서는 그러한 임대사업자에게 특별한 제재를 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어쨌든 이 전세 사기 피해 이후에 정치권에서 특별법을 만들었는데 이 지금 기한이 올해 5월에 만료된다고요. 아까 기자회견을 여신 이유 가운데 하나도 그거였다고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특별법 시한이 종료된 이후에 이 접수하는 피해자들 같은 경우는 특별법에서 규정한 어떤 구제랄지 각종 그 조치들에 해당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별법은 이제 6월 1일부터 피해 지원과 구제책을 받지 못합니다. 피해자들은 최소한의 안정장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절망과 지옥 끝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또한 특별법이 종료되면 지원 근거가 사라지고 관련 예산과 인력도 대폭 축소돼서 법의 연장은 물론 낮은 피해 인정률 개선과 이러한 다양한 이제 지원 확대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특별법이 연장돼야 된다는 말씀을 좀 하신 거고, 그리고 특별법 내에 보완돼야 될 부분들도 언급을 하신 거로 아는데요. 어떤 부분들이 좀 그러면 보완이 좀 돼야 됩니까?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특별법이 종료되면 지원 근거가 사라지고 관련 예산과 인력도 대폭 축소될 것이며 법의 연장은 물론 낮은 피해 인정률 개선, LH 피해주택 매입 절차 간소화, 외국인 1주택자 등 지원 대상 확대에 대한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치권에서 이 부분은 해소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특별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시한을 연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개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피해 인정률이랄지, 그다음에 지금 현재 LH에서 구입하는 그런 절차들을 좀 간소화하는 이런 내용들이 지금 새로 개정되는 특별법에는 담겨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남 동부권에 이 피해자들이 좀 집중이 되면서 피해자 지원센터를 전남 동부청사에 세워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셨는데요. 이게 이 센터는 그럼 어떤 역할들을 하는 겁니까?
예, 지난 1월 광양시의회 전세사기 특별위원회에서 이제 부산시 전세피해 지원센터를 선진 견학을 갔었습니다. 저도 같이 갔었는데요. 총 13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주택보증공사 1명, 법무사 2명, 변호사 1명, 심리상담사 1명, 그리고 실무수습 2명 포함 직원들 8명을 구성하여 총 13명으로 이제 운영 중에 있는데, 부산시 피해지원센터는 보다 체계적이고 실용성이 돋보였습니다. 법률 전문가가 센터 내 배치 상담과 피해 지원 사업, 피해 예방 캠페인 등 원스톱으로 운영함으로써 정말 편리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센터 내 직원분들의 전문성과 줄곧 막힘없는 답변을 듣는 내내 부산시 전세 피해 지원센터의 진정성과 피해 지원센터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그 부분이 잘 되고 있다는 말씀이신데 전남도에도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같이 어떻게 보면 잘 운영되는 곳을 보고 오신 건데 전남도에 이런 것들이 좀 부산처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 도 얘기를 좀 들어보셨습니까?
예. 현재 도는 작년 8월 전라남도 주거복지센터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위치는 무안시 위치해 있으며 상담 인원은 단 2명뿐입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동부권에서 피해 규모가 70% 이상인 만큼 이동하기도 되게 불편하고, 현재 제가 한번 최근에 방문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계획해보고 이제 그런 부족한 부분과 보완하여 전라남도 동북청사에다가 주거복지센터나 주거 전세피해 지원센터를 설립을 강력히 촉구할 예정입니다.
네. 어찌됐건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피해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는 것일 텐데 전세 사기 피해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전세 사기 피해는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사전 예방이 핵심이며 장기적인 관리, 지원 필요 전문기관이 설립입니다. 지속적인 대응을 위한 전라남도 동부청사의 전세사기 피해 지원센터를 설립해야 하며 캠페인 교육 강화, 고3 및 청년층 대상 그리고 직장인 전세사기 예방, 지속적인 교육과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현재 광양시에서는 주거비, 전세보증금 대출 이자 지원, 월세 이자 지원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민들이 사업을 신청할 시에 전세사기 예방 교육을 러닝 이수 과정을 필수로 하여 주거비, 전세보증금 대출 이자 지원, 월세를 지원할 시에 이제 시민들이 보다 더 안전한 주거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시 한번 전남 동부청사의 피해자 지원센터 설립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또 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남 동부권 전세사기 비상대책위원회 황순원 위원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헌재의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이 정치권 밖의 여론전도 뜨거운데 지역사회에서도 이 집회가 열리고 있고 그 현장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100일째 되는 날이었는데요. 탄핵 심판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지면서 이 파면 결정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지역사회 곳곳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남 시장군수협의회가 어제 여의도 국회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 촉구 결의대회를 열고 이 헌법재판소가 즉시 파면을 결정해야 한다고 요구를 했었고요. 또 윤석열 퇴진 순천시민 비상행동 역시 어제 광주지검 순천지청 앞에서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즉시 항고를 포기한 이 검찰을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네.
이 변호사회와 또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등 지역 법조계도 잇따라 입장을 발표하며 헌재 탄핵 인용 결정을 촉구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순천시민 비상행동이 지난 11일부터 매일 저녁 6시 순천 연향동 국민은행 사거리에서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 헌재 선고 때까지 매일 거리에 나와서 약 1시간 정도 집회를 진행한다는데요. 어제 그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그 현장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도 6시가 되었습니다. 함께 함께 외쳐봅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평화적인 방법으로 국민의 안정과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몸소 거리에 나선 사람 누구입니까? 바로 국민입니다. 헌정.
이 길을 지나가는 시민들도 집회에 함께 참여했다고요?
네, 학교 후에 집이나 학원에 가는 학생들, 또 퇴근하는 직장인들, 잠시 저녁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 등 이 길을 지나는 시민들도 집회에 관심을 갖고 가던 길을 잠시 멈춰서 구호를 같이 외치거나 이 팻말을 드는 등 집회에 함께 참여하기도 했는데요. 집회를 막 시작한 6시에는 집회 참여 인원이 그리 많지 않았지만 점차 그 인원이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시민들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어제는 첫날이어서 그런가 사람들이 약간 쳐다보고 가셨는데 오늘은 아까 학생들이 이렇게 같이 하고 싶어서 자리에도 같이 해주고 그다음에 아시는 분이 지나가다가 미안하다고 빵도 사주시고 하셨어요. 보통 이제 1시간 정도 진행되는 건 더 하고 싶지만 한 6시 50분쯤 되면 해가 져서 글씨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학원 가고 있습니다. 네, 고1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나라가 요즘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한마음 한뜻으로 외치고 싶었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다른 거긴 한데 일단 저는 관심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시위 같은 거 있으면은 저는 참여하는 편입니다.
약간 요즘에는 좀 기울고 있더라고요. 반반. 약간 탄핵 찬성파, 반대파 이렇게. 사회 시간이나 이럴 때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나 아니면은 헌법 개정안? 그런 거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쨌든 비상계엄 이후에 헌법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매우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최근 순천에서 이 주철희 박사 강연회가 열렸다고요.
네, 여수 순천 11구 사건에 대한 연구로 여순 사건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한 것으로 평가받는 이 역사학자 주철희 박사가 지난해 대한민국 현대사 1권과 2권을 펴낸 데 이어 최근 다시 비상계엄이라는 책을 출간했는데요. 지난 11일 여순 11구 범국민연대와 함께하는 남도학연구원이 공동으로 주철희 박사의 시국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강연의 주제는 헌법과 민주주의 그리고 비상계엄이라는 주제였는데요. 11일 저녁 7시 순천 YMCA 2층 강당에서 진행된 이 강연회에서 주철희 박사는 한국 현대사와 비상계엄의 역사를 설명하고 헌법의 중요성과 또 행동하는 민주주의를 강조했습니다. 주철희 박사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헌법은 매우 중요합니다. 헌법은 국가의 기본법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헌법을 너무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헌법 개정과 관련돼서 지금 많은 정치권에서 논의하고 있는데 이 정치권의 논의로 헌법 개정은 절대 논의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 스스로들이 헌법을 어떻게 개정해야 될 것이고 어떤 것들을 통해서 국민의 기본권이 더 강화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좀 인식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걸 너무 모르고 있기에 헌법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주권자 모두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행동해야 되겠죠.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고 했는데 이 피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주권자의 투쟁이거든요. 이 투쟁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국민의 주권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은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주권자인 국민들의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대통령 탄핵을 최우선에 판단하겠다는 헌법재판소가 이 최장 소고에 들어간 가운데 과연 언제 탄핵 심판 선고가 내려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순천시민 비상행동은 이 파면 선고가 되면 당일 저녁 5시부터 연향동 국민은행 사거리 인근에서 헌정수호 승리 집회 문화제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만약 이번 주 파면 선고가 미뤄지면 21차 순천시민 촛불광장이 토요일 5시에 연향동 국민은행 사거리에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에 이 광주와 전남경찰도 인력을 총동원해서 돌발 상황에 대비하기로 했는데요. 이 헌법재판소의 선고 당일 광주경찰청은 가용경찰력을 100%까지 동원할 수 있는 비상근무 체계로 각종 사고에 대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